우리 전현희 위원장님, 예, 수고 많으신데 몇 가지 질의하겠습니다. 좀 전에 존경하는 강병원 의원의 질의응답 과정에서 보니까 국민권익위원장 자리는 고액 알바 자리가 아니다. 또 정치적인 독립성, 무정파성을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적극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위원장님 한번 국민적인 인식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언론이나 여론기관에서 권익위원장의 임기 보장에 관한 여론 수렴을 한 기사를 봤는데요. 국민들 60% 가까이가 임기가 지켜져야 한다라고 발표를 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난 정부에서 국민위원회 적극적 유권 해석 등의 사례를 보면은 위원장님께서 강변하신 듯한 그런 거에 대해서 국민적인 인식은 좀 아닌 듯해서 말씀 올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난 정부에서 추미애 전 법무장관의 아들 복무 혜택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직무 관련성이 없다라고 그러셨어요. 또 이용구 전 법무차관 경우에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의 변호인이었어요. 그런데 법무차관 가는데 문제 없다라고 했습니다. 박범계 전 법무장관 경우에도 공동폭행 혐의의 피고인입니다. 그런데 법무장관으로서 전혀 문제가 없다고 적극적인 유권 해석을 해줬어요. 정말로 정부가 부담되는 문제에 있어서는 적극적인 유권 해석을 해주셨는데 예를 들어서 서해 공무원, 이 해수부 공무원 피격 사건에 대해서는 입장이 없다, 소관 사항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국민적인 인식은 위원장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그거는 아니다라고 본 의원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존경하는 윤상현 의원님께서 좋은 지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말씀 주신 추미애 장관, 이용구 차관, 박범계 장관의 그 사례의 경우에는 국민권익위원회 소관 법률인 공직자 이해충돌방지법과 행동강령에 관한 유권 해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권익위의 소관 법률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유권 해석으로
서해 공무원과 그 어부의 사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권익위의 소관 법률이 아닌 다른 부처의 법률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권익위가 조사를 한다든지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어야 답변을 드릴 수 있다는 그런 답변을 드린 거고요.
그래요. 이제 하여튼 그럼 예, 제가 이게 질의 시간이 없어서 빨리 끊겠습니다.
예.
탈북 어민 강제북송 사건 2019년 11월 그거에서도 입장을 내기가 어렵습니까?
마찬가지 사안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북한 주민이 대한민국 국민입니까?
지금 헌법에 의하면은 북한도 대한민국의 영토로 이렇게 분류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탈북 어민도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근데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 국민권익위원회 보면 부패와 반칙 없는 사회를 만들고 위법 불합리한 행정, 불합리한 제도로 인한 국민적 어려움을 해결하는 중앙행정기관이 국민권익위원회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위법 불합리한 행정, 탈북 어민 사건이 있습니다. 정말로요. 헌법 3조, 좀 전에 말씀하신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 그 부속도서 한다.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탈북 어민. 그렇다고 헌법 10조를 한번 보십시오. 모든 국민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있고 국가는 그걸 보장해야 됩니다. 그거 보장 안 했습니다. 헌법 12조 보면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지게 돼 있습니다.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이 강제보호 조치가 있어요. 그런 절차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헌법상 또 법률에 대해 위배입니다. 예를 들어서 국제사회에서 나오는 유엔 고문방지 협약, 범죄인이든 또 아니면 누구든지 간에 예를 들어서 고문이 우려가 있는 국가에 대해서는 송환이나 추방, 인도를 못하게끔 돼 있어요. 우리는 1985년 그 협약에 가입까지 비준을 했습니다. 또 세계인권선언 9조 15조 위반입니다. 그런데 왜 이거에 대해서 유권 해석을 못 내립니까? 미국이나 유럽이나 모든 국제사회가 유엔이나 세계인권기관에서 이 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왜 얘기를 못 하시냐. 이런 식으로 하시니까 국민권익위의 지위를 스스로 격하시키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적극적인 유권 해석을 내리셔야 그 자리에
네, 의원님께서 이 외교 전문가로서 또 국방에 많은 관심이 있으신 의원님으로서 그런 말씀해 주시는 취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근데 권익위 업무는 대한민국의 모든 관련된 업무에 대해서 유권 해석을 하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업무에 한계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구체적으로 그 권익 침해를 받았다고 생각되시는 국민들께서 권익위의 권익 침해를 직접 호소를 해주셔야 권익위가 나설 수 있는 이런 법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법령의 규정에 따라서 그것을 신고하거나 청원을 제시할 수 있는 이런 규정이 법에 그 권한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오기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